전세계 패닉인데 신난 트럼프입니다. 세계 경제가 트럼프발 관세 전쟁으로 패닉인데 트럼프는 뭐 전혀 개의치 않는 것 같습니다. 티샷을 날리는 영상을 공개한 데 이어서요. 이번에는 이 사람을 만나서 활짝 웃기도 했습니다.
And I'm thrilled to welcome to the White House and very special people, actually, very talented people, the twenty twenty-four World Series champion, the Los Angeles Dodgers. Uh, You did a big number. You're really uh, amazing. Looks like a movie star. This, he's got a good future.
자, 양지민 변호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. 양 변호사, 트럼프랑 오타니예요. 엘에이 다저스 간판 스타 오타니. 두 사람이 왜 만난 거예요?
Looks like a movie star.
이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우승팀이 백악관을 방문하는 거는 사실 전통적인 관행이에요.
This, he's got a good future, I'm telling you, including superstars Mookie Betts.
그래서 이런 관례에 따라서 이 오타니 선수가 엘에이 다저스 팀과 함께 저렇게 백악관을 방문하게 된 거고요.
Oh, I see good.
예.
본인이 이제 메이저리그에 미국에 진출하게 된 이후에 첫 이제 월드시리즈 우승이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 백악관을 방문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But you, uh, you see a
어, 트럼프 대통령도 특히나 다른 선수들 중에서도 오타니 선수에 굉장한 관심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연출됐습니다.
근데 앞서 트럼프 목소리를 들어보면 뭐 영화배우 같다, 미래가 밝다 굉장히 극찬을 아끼지 않는데 트럼프가 오타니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uh, I like it even more. Sometimes uh, politicians behind me, it's not so pretty. Home teams, you did a big number.
그러니까요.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지난 시즌 엠브이피 선수인 오타니 선수를 소개하는 데만 일 분 넘게 시간을
You're
아, 그래요?
할애했어요. 그러면서 야구 역사상 사십 홈런 사십 도루, 어, 이 기록을 달성한 선수가 여섯 명밖에 없는데 오타니 선수는 오십 홈런 오십 도루다라면서 정말 영화배우같이 잘생기지 않았냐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고요. 그러면서 아주 미래가 유망하고 밝은 선수다라면서 저 많은 다른 선수들 앞에서 오타니 선수를 굉장히 치켜 세워줬습니다.
아, 그래요? 예. 근데 뭐 저렇게 쭉 선수들 도열되어 있는 데서 치켜 세운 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근데 집무실로 콕 집어서 불렀다면서요, 오타니만.
정말 놀라운 선수다. 따로 불러가지고 또, 또 얘기를 나눴다고 해요. 그리고 보면은 저희 장면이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엘에이 다저스 측에서도요. 등번호 사십칠이라고 새긴 그 티셔츠를 선물을 했어요. 지금 두, 둘이 또 굉장히 두 사람이 얘기를 나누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데요. 뭐 엘에이 다저스 유니폼도 선물을 했고 서로 굉장히 각별한 모습을 연출했습니다. 왜 그럴까? 이제, 어, 지금 메달을 주고 지금 기념 촬영을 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.
그래요? 예.
일본 대표 선수니까 이제 일본과의 우호를 상징할 수 있고요. 정치적으로 뭔가 코너에 몰렸을 때는 또 스포츠로 국면을 전환하는 측면도 있겠죠.
저렇게 콕 집어서 메달까지 선물할 정도로 뭐 오타니를 아끼는 것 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 오타니 선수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뭔가 해보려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윤기찬 부위원장, 관세 문제에 있어서는 일본도 좀 얄짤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저 일본 선수를 좋아한다고 해도 보니까 오타니 선수 만나기 전에 한 네 시간쯤 전에 이시바 총리랑 통화를 했는데 여기서 일본 무역을 꼬집었다면서요?
그러니까 저 부분은 이제 무역 부분은 일본이고 그다음에 뭐 영국이고 사실은 우방국과 전혀 상관없죠. 왜냐하면 관세를 통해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당장 무역 적자를 해소하고 국채금리를 좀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예?
나라 빚을 좀 깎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나쁜 무역이다라고 일본을 평가하면서까지 사실 근데 이 부분은 트럼프가 좀 너무하는 부분인 것이 이, 이 몇십 년간에 걸쳐서 사실 저희가 비교 우위 생산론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싼 값에 생산하는 쪽에서 사, 상품을 생산하게 해가지고 전 세계가 공통으로 이익되는 소비를 해보자라는 것인데 그걸 지금 무시하고 그 질서를 무시하고 마치 일본이나 한국이나 이렇게 무역 흑자를 보는 나라들이 잘못하는 것이냐 이렇게 이제 도덕적 평가까지 하고 있는데 사실 저 부분은 트럼프의 진심은 정확히 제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래 가기는 어렵지 않겠는가 뭐 이런 좀 우려도 있어요.
자, 그런데요. 뭐 오늘 어제 밤에도 사실 뭐 관세가 유예된다 안 된다 이런 얘기들이 오락가락 했었는데 트럼프는요, 이 관세 폭탄을 멈출 생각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. 내일이면 상호 관세가 발효되는 날인데요. 트럼프는요, 미국 경제가 흔들리더라도 이대로 쭉 밀고 나가겠다 이런 입장입니다.
I don't want anything to go down, but sometimes you have to take medicine to fix something. We're not gonna do that because to me, a deficit is a loss. We're gonna have surpluses or we're at worst gonna be breaking even.
네, 뭐 내일이면 상호 관세가 또 발효되기 때문에 우리 정부가 대응책을 발빠르게 마련해야 할 것 같습니다.